송가인, 그녀의 이름만으로도 수많은 팬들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만드는 그녀의 인기는 단순한 트로트 스타로서의 경계를 넘어섰다. 최근 그녀의 개인 SNS에 올라온 몇 장의 사진이 그야말로 대폭발을 일으켰다. 이 사진들은 단순히 귀엽고 매력적인 모습을 담고 있을 뿐만 아니라 송가인의 숨겨진 매력을 폭로하는 중요한 단서가 되고 있다. 과연 이 사진들이 전하는 반전 매력의 진실은 무엇일까? 우선 송가인의 팬들은 그녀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세련된 이미지와는 다른 캐주얼한 모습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 사진 속 송가인은 깔끔한 스트라이프 반팔 티셔츠와 데님 쇼츠를 입고 캡모자를 쓴 채 다양한 포즈를 취하고 있었다. 이 모습은 단순한 캐주얼 스타일을 넘어 그녀만의 독특한 개성을 강조하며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었다. 특히 그녀의 SNS 게시물에서 가장 주목받은 것은 오늘도 예쁨이라는 타이틀이었다. 이 짧은 문구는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송가인이 그동안 숨겨왔던 또 다른 매력을 공개하는 듯한 이 게시물은 단숨에 팬들의 호기심을 자극했다. 과연 그녀가 어떤 새로운 매력을 보여줄 것인가에 대한 기대감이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하지만 송가인의 반전 매력은 단순히 외적인 변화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의 SNS 활동은 단순히 팬들과의 소통을 넘어 그녀의 독립적인 활동에 대한 강한 의지를 나타내고 있다. 송가인은 최근 소속사와의 계약이 종료된 후 독립적인 활동을 이어가기로 결정했다. 이 결정은 그녀의 모든 활동과 이미지에 깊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송가인의 독립선언은 단순한 계약 해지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 그동안 소속사와의 관계를 통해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하고 무대에서의 활동을 관리해온 그녀가 이제는 자신의 길을 스스로 개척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다. 팬들과의 직접적인 소통을 강화하고 자신만의 독창적인 스타일과 콘텐츠를 개발할 기회를 얻은 것이다. 이 변화는 팬들 사이에서 큰 주목을 받으며 그녀의 향후 활동에 대한 궁금증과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팬들은 이제 그녀가 어떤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갈지에 대한 관심을 가지며 그 변화를 주목하고 있다. 송가인은 그동안 보여줬던 화려한 무대와는 또 다른 면모를 통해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강화하며 자신의 개성을 더욱 뚜렷하게 드러내고 있다. 송가인의 독립적인 활동 결정은 그녀의 경로와 이미지를 새롭게 정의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소속사의 제약에서 벗어나 그녀가 어떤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팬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발전시킬지에 대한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가운데 송가인의 향후 활동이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한 기대감은 날로 커지고 있다. 또한 송가인의 SNS에서 드러난 반전 매력은 단순히 귀여운 포즈와 캐주얼한 스타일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의 사진 속에서 느껴지는 자신감과 여유로움은 그녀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카리스마와는 또 다른 매력을 발산하며 팬들에게 새로운 시각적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다.
이러한 송가인의 변화는 그녀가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에 머무르지 않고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욱 깊이 있는 아티스트로 거듭나려는 의지의 표현으로 볼 수 있다. 그녀의 개인 SNS는 이제 단순한 사진 공유를 넘어서 그녀의 일상과 감정, 그리고 앞으로의 방향성을 팬들과 공유하는 소통의 창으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다. 결론적으로 송가인의 오늘도 예쁨 사진은 단순한 귀여움의 표현을 넘어서 그녀의 다양한 매력과 독립적인 활동 결정을 포함한 복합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그녀의 SNS는 그녀의 진정한 매력을 드러내는 무대가 되었으며 이는 팬들에게 새로운 시각과 기대감을 안겨주고 있다. 송가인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송가인의 독립적인 활동과 SNS에서 드러난 반전 매력은 그녀가 단순히 유명 스타에 그치지 않고 자신의 길을 스스로 개척하는 강한 의지를 가진 인물이라는 점을 팬들에게 다시금 상기시켜준다. 이처럼 송가인은 자신만의 독창적인 스타일과 매력으로 앞으로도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강화하며 더욱 빛나는 활동을 이어갈 것으로 기대된다. 지금 이 순간 송가인의 SNS를 통해 전해진 그녀의 놀라운 반전 매력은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들의 마음까지 사로잡고 있다. 앞으로 그녀가 펼칠 새로운 매력과 활동이 더욱 기대되며 그녀의 독립적인 행보가 앞으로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주목된다. 팬들과 대중은 이제 송가인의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기대하며 그녀의 SNS에 공개될 다음 게시물을 기다리고 있다. 송가인의 반전 매력은 이제 시작일 뿐이며 그녀의 미래는 더욱 밝고 기대되는 것임이 분명하다. 또한 송가인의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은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많은 주목을 받고 있다. 최근 국제음악 비평가들과 전문가들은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예술적 영향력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으며 송가인이 한국의 전통음악 장르인 트로트를 세계 무대에 알리고 있는 중요한 인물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다. 특히 미국의 유명 음악 매거진인 빌보드에서는 송가인의 음악이 단순한 트로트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고 분석했다. 빌보드는 송가인의 가창력이 전통적인 트로트의 한계를 넘어서 현대적인 음악 요소와 결합하여 새로운 음악적 경지를 개척하고 있다고 평가했다. 이 매거진은 송가인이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현대의 감각과 스타일을 조화롭게 결합시켜 전 세계의 다양한 연령층이 공감할 수 있는 음악을 만들어내고 있다고 전했다. 또한 유럽의 유명 음악 비평가인 안드레아스 슈미트는 송가인의 노래에서 느껴지는 감정의 깊이와 섬세함을 극찬했다. 그는 송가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감정과 이야기를 듣는 이의 마음속 깊이 전달하는 특별한 힘이 있다고 평했다. 슈미트는 송가인이 감정의 폭과 깊이를 동시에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어 그녀의 노래가 듣는 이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긴다고 덧붙였다. 아시아권에서도 송가인의 영향력은 날로 커지고 있다.
일본의 대표적인 음악 비평가인 타케시 요시다 역시 송가인의 가창력에 대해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그는 송가인의 목소리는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특별한 매력이 있다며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한국 트로트에 국한되지 않고 아시아 전체의 대중음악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전했다. 요시다는 송가인의 음악이 일본의 젊은 세대들에게도 큰 호응을 얻고 있으며 그녀의 무대가 일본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고 말했다. 이와 같은 국제적 찬사는 송가인이 한국 음악계에 국한되지 않고 세계 무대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을 시사한다. 그녀의 음악이 지닌 독특한 매력은 문화적 경계를 넘어 전 세계의 음악 팬들에게 전달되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탁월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이 뒷받침된 결과라 할 수 있다. 국제적인 음악 전문 매체들도 송가인의 음악적 성취에 대해 높은 평가를 내리고 있다. 영국의 뮤직 타임스에서는 송가인의 음역대와 그녀의 음악적 표현력이 가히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평가했다. 이 매체는 송가인의 노래가 듣는 이들에게 감동을 주며 그녀의 무대는 항상 강렬한 인상을 남긴다고 분석했다. 또한 뮤직타임스는 송가인이 트로트 음악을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전 세계적으로 트로트의 인지도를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다고 전했다. 이처럼 송가인은 국제적인 무대에서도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독창성으로 인해 많은 찬사를 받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영향력은 계속해서 확장될 것으로 기대된다. 그녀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역할을 넘어서 한국 음악의 전통을 세계에 알리는 문화사절로서의 역할도 훌륭히 수행하고 있다. 이는 송가인이 지닌 탁월한 음악적 재능과 열정, 그리고 그녀의 깊은 예술적 감각 덕분이다. 결론적으로 송가인은 국제적으로도 인정받는 아티스트로서 그녀의 음악이 지닌 깊이와 영향력은 날로 커지고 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히 듣기 좋은 음악을 넘어서 그 안에 담긴 이야기와 감정을 통해 전 세계의 청중들과 소통하고 있다. 송가인의 음악은 국경을 초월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앞으로도 많은 기대와 주목을 받을 것으로 보인다.